오랜만에 대중교통을 타고 강원도 쪽으로 다녀올 예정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아주 멋진 풍경 감상할 수 있는 여행지가 있어서 갔다 올 예정입니다. 우와, 신난다. 오늘은 청량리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와, 서원주역 멋있다. 오.
여기서 택시를 타고 소금산 입구까지 이동합니다. 소금산 입구 도착! 오늘 산행 코스입니다. 출발!
오호, 우와. 산 쪽에까지 올라가야 되네. 와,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다 안 보인다. 와, 오, 여기까지 쭉 올라가야 합니다. 와, 오늘 공휴일이라 사람들이 많아요. 와, 가봅시다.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서울 근교에 멋진 곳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알았네. 어디서 점심을 먹을 수 있을까요?
고기볶음밥. 와, 맛있겠다. 와, 맛있는 옹심이. 저는 옹심이를 먹을 겁니다. 우와. 오, 맛있겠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오는 코스가 2시간 반 걸린다고 하니까 여유 있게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지 와, 저 멀리 벌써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우와. 와.
건너편에도 철로가 보이네요. 신난다. 와, 멋있다. 와. 표를 끊어야 합니다.
왼쪽 손목에 착용해 주세요.
티켓팅을 했습니다.
왼쪽 손목에 착용해 주세요.
자, 티켓팅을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총 3km. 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laughs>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밑에서 계속 산 정상까지 계속 이렇게 올라갑니다. 와, 와. 그러니 약간 날씨가 쌀쌀해서 산에 올라가기 좋습니다. 와, 한참 올라온 것 같은데 계단 올라오다 보니 400m밖에 안 올라왔네. 와, 저 앞산 넘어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와, 네, 저희는 이쪽 산 꼭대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저 앞산으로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 한참을 더 가야 합니다. 와, 아이고 힘들어. 저희도 아까 저 밑 다리 밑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와, 와, 와. 이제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입구까지 왔습니다. 오호, 와, 이야.
와. 오호. 우와. 와. 원주 소금산 <laughs> 출렁다리 사진 찍는 데입니다. 와. 바로, 바로 건너갈 수 있네. 와. 그럼 출렁다리를 여기서 건너고 저기 또 한 번 건너네. 와. 두 번 건너야 되네. 올라가는 길. 와, 힘들어. 와. 아, 여기까지 578 계단이었네. 와. 와. 여기 드라마 촬영지였네요. 야. 와. 여러분, 여기도 출렁다리를 지나서, 와, 저기로 지나서, 와, 저 건너편에 있는 출렁다리까지 가야 합니다. 지금 현재 지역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와, 이렇게 해서, 우와, 여기까지 가야 되네. 와, 와, 바닥이 다 뚫렸네. 우와, <laughs> 우와, 오, 와, 오, 아, 진짜. 와, 출렁출렁 출렁출렁. 오, 진짜 출렁거립니다. 오늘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오, 더 출렁거리는 것 같아. 오, 와, 오, <laughs> 아, 진짜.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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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아, <laughs> 저 어르신은 건너가다가 불편하다고 갔습니다. 어머, 이거 핸드폰 빠지면 안 되겠다. 조심해야겠네. 와, 대박. 오, 얼마 전에 갔다 온 스카이워크, 장항 스카이워크보다, 오, 이거 100배는 무섭습니다. 와우, 엄청 흔들려. 오, 와, 대박. 오, 와, 오, 저 밑에. 와, 대박. 오, 와, 어르신들 진짜 잘 간다. 무서워. 오,
예.
아, 오, 오, 야, 흔들지 마세요. <laughs>
흔들어지는 거야, 이게 자꾸.
예? 오, 아, 오, 너무 흔들리는데? 오, 씨. 와, <laughs> 오, 세상에 너무 흔들린다. 오, 예전에 이런 게 안 무서웠는데, 오, 요즘은 너무 무서워. <laughs> 와, 세상에. 와, 여러분 별로 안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이거 엄청 흔들려요. 오, 무서워. 상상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 대박. 오, 씨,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laughs> 흔들기도 너무 많이 흔들리고. 와, 어르신 너무 잘 가는데. 와, 세상에. 이 길이가 왜 이렇게 길어. 오, 대박. 아직 한참 남았어요. 와, 빨리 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와, 이렇게 많이 흔들리네. 와, 씨. 무서워. 오우, 씨. 씨. 너무 흔들려서 넘어질 뻔했어요. 오, 오, 무서워. 오. 다른 분들은 붙잡지도 않고 잘 가네. 오, 씨. 나는 무서워서 안 되겠다. 이제 핸드폰 꺼야겠다. 오, 와, 오, 무서워. 와, 너무 많이 흔들려서, 와, 오, 와. 저 건너편에 있는 출렁다리는, 와, 더 무섭다고 하는데, 와, 여기가 이 정도면, 와, 밑에가 뚫려 있어서, <laughs> 저 가운데 부분은 쳐다도 못 보고 왔어요. 와, 대박. 이제 다 왔어. 대박. 와, 세상에. 와, 여기를 건너왔네. 무서워. 빨리 가야겠다.
와, 와, 손 멍들겠다. 너무 출렁거려서 붙잡다가 아까 쪘는데. 와, 저 건너편까지 가야 되는데. 이제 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 출렁다리를 건너는데 너무 출렁거려서 난간을 잡고 왔어요. 네, 너무 출렁거리면서 난간에 부딪혀서 와, 멍이 들었네. 와, 아직도 2.1km가 남았습니다. 와, 멋진 날, 멋진 날. 와, 이제 정상이네. 와, 야, 이 직전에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재밌네. 참 멋진 하루. 정상에서 잠시 쉬었습니다. 와, 이제는 소금산 울렁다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울렁다리 스카이타워까지 984m 남았네요.
와, 출렁다리 건널 때 너무 무서웠는데. 오, 이제 내려갑니다. 오호. 이렇게 가면 되네. 조금 전에 저기로 올라와서, 와, 이렇게 해서 저희들 저쪽 산에서 이쪽 산으로 건너왔습니다. 와, 이제 울렁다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소금산 울렁다리 스카이타워. 조금만 더 가면 되네. 그런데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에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무서움을 경험했기 때문에, 와, 저 앞에 울렁다리가 보이고 저 건너편에, 와, 조금 전 저희들이 건너왔던, 우와, 출렁다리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같이 건너오면서 뒤에서 어떤 분이 울렁다리가 더 무섭다고 했어요. 그래서 더 걱정됩니다. 아, 큰일 났네. 아, 야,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기를 어떻게 건너가냐고요. 큰일 났네. 아, 일단 가봅시다. 아, 저기는 조금 전에 저희가 건너왔던 출렁출렁 출렁다리. 와, 이쪽은 우리가 이제 건너가야 될 울렁울렁 울렁다리. 와, 나중에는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돼서 타고 내려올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아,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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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절벽 위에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와, 멋있다. 오, 가볼게요. 우후. 다행히 여기는 땅이 보이니까 덜 무섭네요. 출렁다리는, 와, 너무 출렁거려가지고 공중에서 너무 출렁거리니까 무섭던데, 여기는 다행히 절벽을 타고 가지만 덜 무섭습니다. 오, 와, 저 밑에, 오, 무서워. 오, 무섭다. 아, 저 친구들 너무 즐거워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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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다리. 저것도 어떻게 건너지? 와, 이제 스카이워크까지 왔습니다. 와, 우후, 이제 전망대 가서, 와우, 이게, 오, 뭐야, 너? 어? 너 왜? 약간 기분이 나쁠라고 그래. 너 여기 왜 왔어? 자기야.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와, 이런데? 어떻게 울렁다리를 건너지? 와. 여기 전망대입니다. 우와. 오, 세상에 바닥이 뚫렸어요. 와, 오, 와, 큰일 났네. 이렇게 바람 부는데 저거 어떻게 건너가지? 오, 아, 무서워. 벌써 무서워지네. 우와, 큰일 났다. 이야, 지금 서 있는 자리도 오금이 저립니다. 아, 우와. 여러분, 여기는 소금산 전망대입니다. 아, 걱정됩니다. 어떻게 울렁다리를 가야 할까요? 조금 전 저희가 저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저 앞산에 있는 산을 건너서, 와, 여기, 오, 출렁다리까지. 저 멀리 저희가 출발했던 원주. <laughs> 저 위에서 어떤 꼬마가 나는 안 무섭다. <laughs> 나는 무섭다. 그런데.
와, 와, 출렁다리보다는 조금 더 넓다, 다리가. 오, 저기 출렁다리. <laughs> 여기는 울렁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출렁다리보다 다리가 넓어서.
404m네.
오호, 와, 조금은 더 안정적인 분위기네요. 와우, 그래도 무섭습니다. 와, 오호호. 여러분, 건너고 있습니다. 뭐야, 저 까마귀 아까부터, 어? 아까, 출렁다리보다는 조금 덜 흔들거리는데, 와, 오, 그래도 몸이 움직이네. 와, 세상에. 오, 하지 마. 무서워. 어우, 뒤에서 건드리지 마. 어우, 우와. 바닥이 보이네? 오, 다행이다. 반투명처럼 보여가지고. 오, 와, 오. 와, 아까 출렁다리가 너무 무서웠는데. 아, 거기에 비해는 조금 덜 무섭다. 아, 확실히 다리 넓으니까. 오, 이 바람. 와, 이 바람. 아, 오, 조금은 더 안정적인 것 같은데, 그래도 무서워. 오, 바람. <laughs> 아, 중간쯤 오니까 바람이 세게 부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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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친구가 다리 중간에 넘어지는 바람에 깜짝 놀랐네. 와, 와, 바람 소리 장난 아닌데? 오, 무서워. 아, 오, 와, 오, 오, 대박. 무서워. 와, 저 앞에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와, 야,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호호호호호. 여러분, 저 아래 바닥에 강이 보이나요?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와, 아우, 무서워. 오, 오, 와, 무서워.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래도 이게 반 다 났나? 와, 확실히 출렁다리보다는 덜 흔들리고 덜 무섭습니다. 이 다리가 넓이가 넓고 옆에 와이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덜 흔들리는 것 같아요. 와, 와, 진짜 아까 출렁다리 너무 무서웠는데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오, 여기는 건널만 합니다. 다리 길이가 출렁다리보다 더 많이 긴데도 꽤 되어 있습니다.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와, 다 건너오니까 재밌네. 싫어. 그러니까 출렁다리보다 훨씬 덜 흔들리고, 이건 울렁대는 울렁다리라더니 생각만큼 안 울렁대가지고 잘 건너왔습니다. 우와, 다시 한번. 와, 와, 저 멀리서 건너왔네. 중간에서 무서웠는데. 와, 다 왔다. 와, 세상에. 아, 오, 역시 산책길은 이런 산책길이 최고야. 출렁다리 너무 무서웠고, 울렁다리는 걱정했던 것보다 건너고 나니까 이거 뭐지 싶은 심심함. 와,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산책길로. 와,
와, 제가 너무 무서웠던 출렁다리. 와, 여기 사람들이 있어서 보니까 암벽 등반하는 사람들이 보여요. 와, 대박. 오, 이분들 왜 여기서 이러시는 거야? 대박. 무서워. 대단한 사람들이야. 와, 야, 이 암벽을 타고 올라가시네. 아, 무서워. 오늘은 엄청 무서운 출렁다리 때문에
무서웠는데
와,
즐겁고 재미있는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
야.